평균 수명 100세 시대. 오래 사는 것보다 어떻게 건강하게 사느냐가 더 중요해진 시대인데요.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한 삶, 또 활력 있는 인생 2막을 열어가는 액티브 시니어를 소개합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부산시 연산동을 찾았습니다.
제가 수업이 있어서 지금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주인공을 따라간 곳은 부산 연제구의 한 대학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운 인사를 나누며 강의실로 들어서는데요.
저는 학생이고요. 오늘 시니어 헬스케어 수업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다 오신 것 같으니까 이제 심폐소생술 교육하고 그 다음에 테이핑 요법 마지막으로 이제 안전관리 차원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니어 헬스케어 수업은 초고령사회에 맞춰서 시니어 학습자 스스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가르치는 수업이고요. 평균 수명이 늘다 보니까 이제는 얼마나 오래 살아야 되는가라는 개념보다 얼마나 건강하게 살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시니어분들이 노년기에 건강한 어떤 삶을 보내기 위해서 배우고 실천하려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불러야 된다고 했었죠.
이런 사회적 흐름에 따라 실버 산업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해 부산시에서 운영하는 부산시민대학 수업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압박할 때 자세, 엉덩이를 최대한 어떻게 한다? 든다. 명치를 기준으로, 그죠? 자, 지금 애니의 이마에 지금 볼이 잘 들어오고 있죠?
제가 작년부터 시니어 그 운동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쭉 이렇게 보다가 우리 그 동아리의 추천으로 올해 여기 듣게 됐습니다.
올해 5월부터 시작된 이 강의, 초고령 사회를 앞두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간호조무 10년 경력이 있어요. 그래서 노인센터 운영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제가 창업을 하든지 아니면 취업을 하든지 100세 시대 나름대로 준비하고 싶어서 했습니다.
최고령자지만도 내 건강도 생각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서 배우러 왔습니다. 역시 잘 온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등산 갈 때 올라갔다 끝이에요?
수업 내용을 동영상으로 하나하나 기록하는 열정 가득한 모습인데요.
틀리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적극적인 학생들 덕에 수업 분위기도 좋습니다.
지금 너무 늘어났으니까 의료나 복지 서비스로는 늘어나는 고령 인구에 대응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개인의 건강관리는 단순하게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지역사회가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는 그런 기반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마지막 수업 이제 종료하면서 수업 한 학기 동안 열심히 해주신 여러분들께 수료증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네, 대단들 하십니다. 아우, 아주 뿌듯한 순간이죠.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수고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주인공이 찾은 곳은요, 부산시 남산동의 한 운동센터인데요. 바벨부터 각종 운동기구들이 가득합니다.
헬스장이네요.
여기는 제가 운영하는 센터입니다. 센터를 하게 된 거는 그 허리가 안 좋아서 이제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운동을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다시 운동을 하게 되면서 이제 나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센터를 운영하게 된 거예요. 체대 졸업을 했는데 학창 시절에 그 미식축구에 푹 빠져가지고 미식축구를 졸업할 때까지 쭉 하고 그 지금까지 계속 이어서 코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어딘가 전문가셨네요.
올해 62세, 반갑이 훌쩍 넘은 나이에도 격렬한 스포츠 중 하나인 미식축구 코치를 계속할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꾸준한 자기관리 덕분입니다. 젊을 때와는 비교할 수 없지만 여전히 탄탄한 몸, 그 몸을 만들기 위해 매일 1시간씩 꾸준히 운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야, 몸이 정말 탄탄하시네요.
네. 가벼워 보이고요.
지금 힘들어요. 힘들어가지고 무거운 거 들고 하는 걸 못하고 그냥 이렇게 호흡도 조절되고 전신 운동할 수 있는 코어, 제일 많이 하는 게 코어 강화 운동.
평생 운동을 해온 그도 나이가 듦에 따라 달라지는 몸 상태에 맞춰 운동에도 계속 변화를 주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시니어 운동에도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운동을 하려면 이제 그 보통 보면 대략적으로 목표를 세우는데 목표보다는 습관을 바꾸는 그 노력을 해야 돼요. 한 2주 정도만 꾸준히 한다 그러면은 습관을 바꾸는 이 계기가 되는데 그까지는 못 견뎌요. 그리고 너무 큰 목표를 잡는다든지 막 그런 것 때문에 안 되니까 그냥 같이 어울려서 하는 노인들, 시니어 같은 경우는 같이 어울려서 하면은 그런 부분들이 다 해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며칠 뒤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운동센터를 다시 찾았는데요. 오늘은 운동기구 앞이 아닌 컴퓨터 앞에 앉아 무언가 열심입니다.
좀 있으면 이제 그 미식축구 선수들이 와가지고 선수 트레이닝 할 거고, 그 끝나고 나면은 그 시니어 PT가 있어가지고 그 이제 수업 내용을 좀 점검하고 있는 중입니다. 왔어. 옷 갈아입고 수업 준비하자. 알겠습니다.
저희는 한국해양대 미식축구부 바이킹스입니다. 그 대회가 끝나서 추가로 운동하러 왔습니다.
간단하게 몸 풀고 오늘 본 운동, 햄스트링 운동 들어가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오른발 오른손 옆에
프로 미식축구 선수를 꿈꾸는 후배이자 또 자신이 지도하는 학생들인데요.
엉덩이를 45도로 쭉 밀어요. 어깨까지.
미식축구는 그 어떤 운동보다 강인한 체력이 필요한 스포츠기에 그에 맞춰 신체 기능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동작들을 알려줍니다.
와. 직접 하셨으니까 더 전문적인 코칭이 가능한 거죠.
지금 햄스트링 강화 운동하고 있습니다. 부상 같은 경우 이제 예방이 되고 또 이제 그 뛸 때 햄스트링이 좋으면은 방향 전환 같은 것도 더 빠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를 따돌리거나 좀 더 강한 파워로 밀어낼 수 있습니다.
잠시 쉴 틈도 없이 이어지는 수업은 바로 시니어 PT.
발로 밟으세요. 자, 팔 운동 갑니다. 천천히 올라갈 때는 밴드 탄성, 내려올 때는 중력.
네, 파워풀했던 미식축구 선수들과는 전혀 다른 시니어 수업은요, 중량이나 기구보다는 맨몸 운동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저는 동네에서 뭐 기체조라든지 또 걷기라든지 그런 거 하다가 이제 여기 주위에 사니까 시니어 센터가 이제 생겼다.
위주로 하는데요.
그래서 방문하게 됐습니다. 30대부터 조금씩 운동을 해가 왔었거든요. 그래서 쉽게 이렇게 아, 운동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이제 60대 초반이다 보니 예, 이제 건강에 관심이 좀 많아졌었어요.
그대로 잡으면 돼, 그냥. 가면 힘들어.
운동센터에 와서 근력 운동을 하는 건 젊은 세대들만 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있지만요. 사실 근력 운동의 나이는 한계 없습니다.
넷, 다섯, 일곱, 여덟. 자, 그만. 자.
세면대에서 이런 자세잖아요. 그게 힘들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괜찮아요. 무릎도 이제 많이 보강이 되니까 자전거도 자신 있게 타지고 계단도 자신 있게 내려가는 계단도 자신 있게 내려가지고 그런 차이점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날 저녁 반가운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의 거동을 도울 수 있는 운동을 해볼 건데, 고래 제일 좋은 게 한 발 운동.
오자마자 익숙한 듯 운동을 시작하는데요. 알고 보니 부산에서 함께 활동하는 시니어 운동 동아리 회원분들입니다.
발목에 있는 작은 관절들이 작동을 해가지고 거기 강화가 돼요.
우리 동아리는 부산외국어대학교 예방운동관리사 1년 과정을 수료하고 노후에 젊은 시니어들이 만든 동아리입니다. 수료 이후에 우리가 운동을 하지 않으면 쉽게 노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뜻을 모아서 같이 정기적으로 주 2회 정도 같이 함께 운동을 하면서 정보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우, 너무 좋네요.
나이가 들어도 엣지 있는 삶을 살아가자는 뜻을 담았는데요.
시니어한테 필요한 거는 다른 뭐 걷기나 이런 것보다는 근력을 만들어야 돼요. 근력을 만들어가서 그 몸에 자꾸 작은 근육이라도 저축을 해야 되는 그 적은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 운동하면 기구를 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맨몸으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해야 됩니다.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스쿼트 동작하고 여러 경우를 가정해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쿼트 동작을 하기 전에 먼저 발 넓이는 어깨 넓이, 골반 넓이보다 조금 넓게 써서 발을 가능하면 11자로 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대로 아래로 내려가면 됩니다. 이렇게 쪼글씨 않는 게 말 그대로 스쿼트입니다. 여기서 올라올 적에도 그대로 위로 올라오시고, 몸이 숙이시거나 이런 경우만 안 생기면 돼요.
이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게 하는 게 팁입니다.
자, 이번에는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스쿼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5도 정도까지 내려가는 스쿼트, 무릎이 아프시다는 하신 분들이 하면 좋은 동작들입니다. 무릎보다 높은 박스를 설치를 해서
경험이 많으셔서 훨씬 더
네.
스쿼트를 똑같은 동작을 해주면 됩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박스나 의자를 엉덩이 뒤쪽에 두면요, 고관절 사용에 큰 변화가 생긴다네요.
이렇게 해도 힘드신 분들은 가볍게 45도를 지지해서, 그냥 혼자서 서가지고 하면 불안하신 분들은 이렇게 지지를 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방법은 초보자분들이 따라하기도 좋겠어요.
이렇게 운동을 하시다 보면은 점점 근력이 생기면서 삶의 활력이 생기고 뭔가 모르게 내가 기분이 up되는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매일 스쿼트 100개는 꼭 한다는 생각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100개.
100개.
들으셨죠?
네.
운동은 잃어버린 젊음을 되찾아주는 마법의 도구라고 하죠. 육체 건강뿐 아니라 정신 건강도 찾아주는데요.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가 생겼죠.
젊었을 때는 운동을 안 했어요. 등산하면서 운동을 하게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코로나 들면서 이 산에를 못 갔잖아요. 이 모임을 안 하니까. 그래서 근력이 굉장히 많이 빠져가지고 이제 외대에서 이제 근력 운동하는 50 플러스 부산시에서 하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하게 됐어요.
옆에 사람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그리고 함으로 해서 이렇게 근력이 조금 생기는 것 같고 어깨 아픈 것 같은 것도 좀 좋아지고 이래 하니까 효과가 있으니까 더 좋고, 옆 사람하고도 더 막 견주고 더 많이 한 개라도 더 많이 하려고 애를 쓰고 그러죠.
이렇게 함께 즐겁게 운동하며 하루하루 활력을 채워가는데요. 더 많은 시니어가 함께 운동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는 예방운동관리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들입니다. 예방운동관리사란 우리 어르신들이 아프기 전에 사전에 미리 근감소증도 예방하고 근력운동도 하고 하는 예방운동관리사입니다. 어르신들 상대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어르신들한테 운동을 좀 가르쳐주고 싶었어요. 복지관에 봉사도 하고 자기개발도 하고 그래서 따게 되었습니다.
이제 노년은 단순히 관리받는 시기가 아니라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추구하는 웰에이징 시대로 접어들었는데요. 그러기 위해 운동은 기본이죠.
나이 들어가지고 운동은 필수가 돼야 됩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일단 시작하십시오. 시작하다 보면은 친구도 생기고 같이 하면서 의좋게 나이 들어가지고 혼자서 운동하는 것만큼 위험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같이 어울리면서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아.
중요하죠.
좋겠습니다.
음.
시니어도 할 수 있다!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고 활기차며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삶. 근육은 은퇴하지 않는다는 말처럼 시니어 운동으로 더 건강한 부산, 대한민국이 되길 바라봅니다. 액티브 시니어, 이 시니어 운동 동아리 분들 만나봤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그러니까 이 고령화 사회 때 정말 이 근육이 특히나 부산 경남은 초고령 사회 이제 접어들었잖아요.
음. 네. 네.
정말 이게 하나의 건강 자산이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제가 늘 방송에서 얘기하는 거지만 이제 노년의 그 기준도 바뀌어야 돼요. 이게 지금 뭐가 무슨 노년은 무슨요.
맞아요. 예. <laughs>
그냥 저보다 더 건강해 보이시는데. 그러니까 이 시니어들이 삶의 오히려 주역이 되고 있는 것이고 그렇다면 이제 사회 시스템이나 뭐 프로그램 또 이런 여러 가지 문화들도 바뀌는데 그런 의미에서 윤봉욱 씨 하는 운동 방법이라든지 이렇게 센터 운영 방식이 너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너무너무 도움이 되죠. 예.
예, 예.
그리고 그 노화를 뭐 피할 수는 없지만 늦출 수는 있다라고 하잖아요.
음.
이게 운동을 계속하면은 저속노화 당연히 될 수 있을 것 같고 요즘 그 유행이 저속노화인데 물론 식단도 중요하지만 그 핵심은 근력 운동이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이렇게 꾸준하게 매일매일 운동을 한다면 좀 이 저속노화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럼요.
저도 오늘부터 좀 스쿼트 100개씩 해보려고요.
미리미리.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운동은 모든 사람들에게 중요하지만 특히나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합니다. 활기찬 노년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부터 꼭 몸을 움직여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